안녕하세요, 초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갖고 온 랜박은 중복 한 세트? 인 거는 슬로건밖에 없고 거의 반 세트로 맞춰왔어요. 일단은 가격대는 원가 만 구천 원, 팔가 칠천 원 해서 두 배 이상 에눌했고, 잘하면 거의 세 배 에눌했고, 우편비 이천 원, 지에스 반택 이천 원, 택배는 사천 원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, 그러면 꺼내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여름님 출처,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죠? 뒤에 색깔. 근데 여기 올 때부터 이게 하자가 이렇게 좀 있었어요. 이게 뭐 보이시나요? 여기 조금 모서리가 다 하자가 있게 왔어요. 이거 크레드리님 출처. 요거는 별 하자가 없는데 여기 한 곳이 여기 조금. 그리고 요거가 그 뭐냐, 딩님 출처 반 세트. 그리고 요거 소머리 출처 엽서 반 세트, 칠월님이랑 로이님 출처 반 세트, 테디님 출처 반 세트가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다음, 그다음 애정님 출처 여기 쌍매 반 세트. 그리고 여기 캐러멜님 출처인 것 같은데 요거 반 세트씩. 그 다음 포카. 포카 진짜 많이 들어가요. <laughs> 일단은 요거 시리즈 포카 네 장씩 들어가고, 세라님 출처입니다. 이제 요 시리즈 이제 오늘 이거 팔리면 아마 요게 재고가 끝일 거예요. 요 시리즈는. 여기 눈꽃하늘 님 출처이고 이것도 아마 그럴 거예요. 어, 밖에 공사 중이라 소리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 다음 진짜 이거 해도 사천 원, 팔천 원이거든요. 진짜 양 엄청 많아요. <laughs> 그 다음 이랑이 출처, 효리님 출처, 그리고 호비님 출처. 요거가 누구였더라? 요거가 아마 요거는 제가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요거 스윗님 출처, 요것도 제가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제가 요거, 요 출처는 카니님 출처고요. 그리고 요거는 제가 아무래도 교환한 지 오래됐고, 이거를 제가 요즘에 랜박대도 안 갖고 오고 해가지고 출처를 까먹었어요. 혹시 아시는 분은 어, 부탁드릴게요. 제가 아무리 생각해봤는데 잘 모르겠어요, 지금. 생각나면 저도 댓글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쓰러져. 자꾸 이렇게 끝났고, 구매하실 분은 설명창에 있는 채팅방 들어오셔서 양식 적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안녕.